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신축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기 큰 대로변에 왔는데요. 저기 바로 앞에가 봉명일동 사거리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이 이 봉명일동 사거리에서 안쪽으로 도보 한 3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봉명일동 사거리는요, 이쪽에 사창 사거리가 있고요. 그리고 이 봉명일동 사거리 너머에는 봉명 사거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도로는 1순환로고요. 사창 사거리까지는 여기에서 도보 한 5, 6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 6분 정도 이 정도 올라오시면은 여기 봉명 1동 사거리 쪽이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여기 1순환로 사창 사거리에서 봉명 사거리 쪽으로 가는 1순환로 봉명 1동 사거리 근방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안쪽으로 좀 걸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안쪽으로 도보 한 1분 이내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대로변 1순환로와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지금 오늘 소개드릴 신축상가주택 보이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서 바로 이제 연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 신축상가주택 건물 바로 앞에 제가 도착을 했는데요. 제가 봉명동 신축상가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요. 사실 이 봉명동 지번은 맞는데요. 이 주택 바로 앞에 여기 보이시죠? 이 주택, 이 도로를 넘어서면은 사창동이고요. 이 도로 옆에가 봉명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경계지점입니다. 사창동과 봉명동의 경계지점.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봉명동의 시작점에 위치한 코너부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 내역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고요. 대지는 90.1평, 연면적은 165.2평입니다. 외벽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4층이고요. 주차 대수 총 8대, 사용 승인일은 2024년도 1월 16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은 1층에 상가 약 30평 규모로 있고요. 2층에는 원룸 1개와 투베이스 4개입니다. 그 중에 1개는 좀 큰 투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3층도 동일하게 원룸 1개와 투베이스 4개 5실, 4층에는 주인세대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역 설명은 이렇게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자, 지금부터 이제 1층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층에는 상가가 있는데요. 네. 이 상가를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넓은 상가인데요. 바로 앞에 주차 공간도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총 여기 이쪽에 하나, 둘, 셋, 여기 세 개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앞쪽으로는 지금 4대, 그리고 건물 저쪽으로 반대편 쪽에도 4대, 총 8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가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상가 내부인데요. 네, 상가는 약 30평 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30평 규모의 넓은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가고요. 자, 여기가 지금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장실 하나 있고요. 화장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화장실 하나 더 있고요. 자, 상가 화장실이 두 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화장실이 있는 1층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나가겠습니다. 바깥쪽으로. 예, 다시 나왔습니다. 자, 1층 상가하고 이쪽에 주차 공간 보여드렸고요. 자, 건물의 이쪽 왼쪽 부분 이렇게 창 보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외벽은 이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 코너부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동향, 남동쪽을 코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동쪽 코너. 자, 이쪽으로 가시면은 메인 출입문과 그리고 반대편 쪽 주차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추가로 4대 주차 공간이 있고요. 저 안쪽에 화단 보이고 있습니다. 건물의 오른쪽 편 벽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쪽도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주택 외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1층에 먼저 들어왔고요. 지금 아직 조금 정리가 좀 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일찍 왔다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좀 깔끔하게 좀 변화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엘리베이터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그리고 CCTV 8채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현대 엘리베이터입니다. 자, 이렇게 엘리베이터 8인승 엘리베이터 있고요. 자, 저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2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2층에 임대 호실이 5개의 호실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룸 1개와 투베이스 4개 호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맨 안쪽에는 자, 보일러를 별도로 빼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빼놨고요. 자, 여기서 이제 투베이스 샘플방 하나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투베이스 보여드리는데요. 자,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이제 화장실 공간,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들어오면은 자, 여기가 이제 투베이스의 거실 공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요즘에 손잡이가 없는 이렇게 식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옷장이 있습니다. 좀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은 좀 깔끔한 벽면처럼 보이고 있고요. 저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나중에 여기다가 침대에 놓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TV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주방 공간, 냉장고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남쪽으로 창에서 채광 상태 좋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깔끔한 투베이스 내부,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시 이제 복도로 나가겠습니다. 자, 이동하겠습니다. 네, 다시 2층 복도로 나왔고요. 자, 이번에 바로 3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3층에 도착했고요. 3층도 구조는 2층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살짝 어두운 감이 있는데 지금 일단 3층, 네, 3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에 이제 바로 4층으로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4층입니다. 4층에는 주인 세대 단독으로 사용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큰 창이 보이는데요. 자, 주인 세대 내부에서 이제 옥상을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나중에는 여기 아무래도 불투명으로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지금 주인 세대 입구 왔는데요. 주인 세대 내부 한번 지금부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주인 세대 보여드리는데요. 먼저 전실 공간입니다. 네, 전면에 신발장 보이고 있고요. 네, 바로 들어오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데요. 자, 왼쪽부터 보여드리면 왼쪽에 거실 겸 주방, 네, 거실과 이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아트월이고요. 이쪽 거실 공간. 지금 동쪽과 남쪽으로 해서요. 지금 창이, 지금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주방 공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인덕션, 싱크대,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는데, 메인 거실 창은 이렇게 큰 창은 서쪽, 메인은 서향이 맞는 것 같고요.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은 남쪽하고 이쪽으로 동쪽, 약간 동쪽 방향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창을 해 놓으셔 갖고요. 전체로 지금 크게 이렇게 해가 이게 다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전혀 먼저 채광 쪽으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큰 창 나오면은 넓은 베란다 공간이십니다. 그냥 넓은 게 아니라 많이 넓습니다. 많이 넓은 지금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거실창 기준으로 치면은 이제 서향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메인 창이니까요. 이게 메인 창이고, 그래도 이렇게 나머지 이제 보조창도 상당히 크게 지금 되어 있어 갖고요. 채광 상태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링팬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간접 조명과 이렇게 기타의 조명들 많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 보여드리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바로 이제 베란다로 연결되는 큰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완전히 창이 큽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 수납 공간 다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펜던트 조명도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자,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자, 이번에는 또 작은 방 두 번째입니다. 자, 이쪽에도 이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란다 쪽으로 이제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큰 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쪽 창에서 반대 창으로 이제 넘어가는 재미로 이렇게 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오른쪽에 좀 계단이 있고요. 이 계단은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마지막으로 여기가 큰 방, 크게 보면 안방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이게 동쪽 방향 쪽에서 해가 지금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큰 방이니까요. 아무래도 이쪽에 이런 각종 수납 공간, 옷 같은 것도 비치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전용 욕실 공간입니다. 부부 욕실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에는 이제 욕조도 있습니다. 자, 욕조까지 있는 전용 큰 방 전용 욕실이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보여드리는데요. 자, 여기가 약 40평 규모로 방은 총 3칸, 거실, 주방, 욕실로 욕실은 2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데요. 옥상은 내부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주인 세대만 이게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옥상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외부로 나가기 전에요. 지금 옥상 밖으로 나가기 전에 지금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공간 활용을 잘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는 향후에 보조 주방으로 이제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설치가 좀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수도관도 다 연결되어 있는 거 보니까요. 나중에 보조 주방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옥상에서 나중에 야외 파티를 할 때 보조 주방 있으면 참 편리하거든요. 자, 옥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옥상에 지금 방수공사는 아직 마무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아무래도 보통 12월달, 1월달, 2월달 사이에 저희 준공이 난 주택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방수공사가 아직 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따뜻할 때 봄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요. 아무래도 그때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방수공사는 따뜻할 때. 나중에 겨울에 잘못하면 이게 들뜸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걸 예방하는 차원에서도 이렇게 아직은 이렇게 마무리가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저기 사창 사거리 쪽 큰 빌딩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봉명동으로 되어 있다고 하지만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앞 건물은 이제 사창동입니다.
네. 작은 도로 하나 끼고서 바로 옆에 건물부터는 사창동이고요. 여기는 저 지번상으로는 봉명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은 이게 작은 공원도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 아래쪽 나가면은 이게 동네 상권인데요. 편의시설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편의시설 요 아래쪽에 내려가시면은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편의점, 뭐 마트, 뭐 카페, 기타 음식점들도 요 아래쪽에 잠깐만 내려가시면 한 2분, 3분만 내려가시면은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으니까요. 주변에 그런 부분은 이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사창 사거리 쪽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창 사거리는 처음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제가 참 많은데요. 청주의 메인 도로입니다. 사직대로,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일순환로, 그가 교차하는 지점입니다. 그 사창 사거리에는 번화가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각종 편의시설이 꽉 차 있는 곳입니다. 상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종 뭐 병의원, 그리고 학원들도 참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인근에 충북대학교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번화가가 있는 이제 사창 사거리가 여기서 한 5분 정도 거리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봉명일동 사거리, 그리고 저기 신규 아파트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자, 6월 달에 입주 예정인 SK뷰 자이 아파트 단지 1745세대 지금 가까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아파트 단지도 물론 저기 일순환로 대로를 건너편에 있긴 하지만은 지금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저기 큰 아파트 단지도 신규로 입주 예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6월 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는 이제 청주 산업단지하고 자동차로 한 5분 이내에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5분 정도만 자동차로 이동하면은 청주 산업단지이기 때문에요. 청주 산업단지의 직원분들 임대 수요가 충분히 있을 만한 위치니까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내역 설명드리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대지는 90.1평이고요. 연면적은 165.2평입니다. 외벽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4층으로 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는 8대, 사용 승인일은 2024년도 1월 16일자 완공이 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은 1층에 상가 약 30평 규모로 있고요. 2층에는 원룸 1개와 투베이스 4개의 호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중에 1개의 호실은 좀 큰 투베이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3층에는 원룸 1개 그리고 투베이스 4개 호실 2층과 동일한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4층에는 주인 세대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40평 규모로 되어 있는데요. 저기 베란다가 워낙 크기 때문에 실제 사용 면적은 40평보다 좀 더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베란다를 잘 활용을 하신다면은 실제 사용 면적은 50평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까지 들 정도로 넓은 이렇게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19억 5천이고요.
임대보증금 6억 6,500, 월세 664만원, 융자 8억 3천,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249만원, 실투자 금액은 4억 5,500, 수익률은 6.6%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충도 가능하니까요. 수익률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신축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주변 현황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대로변 1순환로 도보 1분 거리고요. 사창사거리는 도보 5, 6분 거리, 봉명 1동 사거리까지는 도보 한 3분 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대중교통 이용하실 수 있는 저기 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한 3분 거리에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은 좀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주택 바로 인근에 공원이 있는데 공원은 도보 한 30초 정도만 걸어가셔도 되는 가까운 거리에 공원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편의시설도 풍부한 위치이기 때문에요. 기본적인 편의시설 문제없이 이용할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임대세대 임차 수요는 청주산업단지가 자동차로 한 4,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청주산업단지 직원분들의 임대 수요도 충분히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사창사거리 번화가가 인근에 있어 갖고요. 각종 병의원 직원분들이나 일반 작은 회사분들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오늘 소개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